존경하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그리고 장금용 권한대행을 비롯한 오천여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창 팔홍지역구 구점득 의원입니다. 올 여름은 섭씨 사십 도 한증막 더위와 이백 년 만에 물폭탄이 번갈아 발생했습니다. 과거에는 한 달여간 장마가 이어지고 폭염이 찾아오던 여름 패턴이 몇 년 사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불러온 바다의 고수온 현상은 지속돼 극한 호우와 폭염이 여름의 뉴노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지금 창원, 창원은 어떤 대책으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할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기후재난에 대한 창원시의 대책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은 제정 이래 무려 오십여 차례나 개정되었습니다. 이는 재난의 정의와 관리 기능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사 년 제정 당시 자연재난은 태풍, 홍수 등 십여 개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폭염, 한파 등 새로운 재난이 꾸준히 추가되면서 현재는 열일곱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늘어난 재난만큼 주민의 일상생활을 위협하는 요소도 늘어나 재난에 대비해야 하는 행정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치밀하고 계획적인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정부와 지자체의 대응은 미흡했습니다. 장마가 시작될 무렵 기상청에서 발송한 극한 호우 긴급 재난 문자는 기술적 오류로 오발송되었습니다. 지자체에서 발송된 대피 문자는 어디로 왜 대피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지 않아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침수 상태로 인명피해가 난 지역에 제대로 된 후속 조치가 뒤따르지 않아 사고가 반복되기도 했습니다. 기후재난으로 인한 피해는 가장 취약한 곳부터 커집니다. 미흡한 정책은 피해를 더욱 키웁니다. 더 강해지고 있는 기후재난에 대한 정책과 시민안전대책이 시급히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지역의 위험지역을 명확히 알려야 합니다. 산사태, 태풍, 해일, 폭설 등으로 위험한 지역을 주민에게 미리 알려야 합니다. 주민 스스로 대응 능력을 키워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홍보해야 합니다. 극한 호우와 마을 지반이 통째로 내려앉아 주민들이 살 수 없게 된 상천군 생비랑면 상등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이 자연재해 위험성과 신속한 대비의 중요성을 알리는 현장 교육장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여기서도 많은 교훈을 얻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우리 지역의 단순 안전 대비 장소를 지정하고 알려야 합니다. 폭우와 태풍, 해일로 인한 침수와 산사태가 예상될 때 어디로 대피해야 하는지 아는 주민은 많지 않습니다. 읍면동 마을별로 안전대피 장소를 지정하고 주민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재난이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지금 이러한 일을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됩니다. 셋째, 주민 대피 시 지원 체계를 확립해야 합니다. 최근 재난이 발생한 지역에서는 자원봉사자와 구호단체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피해 주민들이 삶의 희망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평상시에 지역별 봉사단체와 구호단체가 참여하는 모의훈련을 실시해야 합니다. 신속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창원현 지원체계를 확립해야 합니다. 넷째, 공무원 비상근무체계를 개편해야 합니다. 야간 시간대의 비상근무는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깜깜한 밤에 할 수 있는 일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밤을 꼬박 의자에 기대어 불편하게 보낸 후 아침에 교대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직원들은 출근해서 동료 업무와 민원 처리에 허덕입니다. 피해 지역 순찰과 보고에도 쫓기게 됩니다. 태풍과 집중호우가 예상된다면 낮 시간에 철저히 대비해두고 심야에는 필수 인원만 근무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인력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이 가장 기피하는 의무가 비상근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비상근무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다면 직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합니다. 그동안의 사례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맞는 기준을 만들어 가야 될 것입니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재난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다른 지자체의 사례도 우리의 교훈으로 삼아 안전한 창원을 만들어 가는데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